안녕하세요, 백호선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울테라 가이드 모터를 바다에서 사용 시 작동 불능 상태가 됐을 때 수동으로 대처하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상황이 있는데요. 일단은 본 영상은 민코타 울테라 홈페이지에서 캡처를 했고요. 관련된 영상을 일단 보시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So Craig, if I'm out fishing and I've got the trolling motor deployed and I need to stow it and it will not stow, and I have done everything I could possibly do to stow it, hit every button, went through everything in my mind, and now I got to get it back in the boat.
네, 울테라 가이드 모터가 불량이 났을 때 설명을 하고 있고요.
What is the last resort? What do I need to do? Well, if we get to that phase and you have to stow it at a last resort and you don't have a quick release plate where you can remove it and bring it in the boat, the last
예, 잠깐 정지했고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울테라 가이드 모터를 바다에서 리모컨으로 눌렀을 때 샤프트가 접혀진 샤프트가 펴져서 일정 정해진 공간까지 샤프트가 쭉 내려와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샤프트가 펴질 때 불량이 종종 있거든요. 그런 상황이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 샤프트가 펴질 때 여기 보시면은 헤드 부분에 연결되는 전기 배선 꽈배기 선이 있죠. 이 선이 연결되는 이 샤프트를 받쳐주는 브라켓이나 그 다음에 보트 난간이나 아니면은 낚싯대도 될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에 간섭이 생겨서 얘는 샤프트를 펴지려고 하는데 이 선이 간섭이 생겨서 이 샤프트를 당기고 있을 때, 그럴 때 일정 힘으로 이 샤프트를 펼치게 되는데, 이 안에 보시면 트림 모터 이 샤프트를 펴지게 하는 모터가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그 모터가 과부하가 생겨서 모터 에러가 메시지가 나면서 삐빅 하면서 경고음과 함께 모터 에러 경고음과 함께 에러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샤프트가 중간에 펴지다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딱 멈추는 경우가 됩니다. 그랬을 때는 얼른 가셔가지고 파워를 껐다가 켜시고 다시 접었다가 피시면은 되는 경우가 있고요. 대부분 다시 삐빅 하면서 모터 에러와 함께 작동 불능 상태가 될 거예요. 그럴 때 하나 하고요. 또 하나는 가이드 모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샤프트는 방향 전환은 되는데 모터 에러가 나는 경우, 삐빅 하면서 그때 모터 에러가 나는 경우, 그때 뭐가 있냐면 이 프로펠러 내에 뭐 낚시 줄이라든가 그 이물질이 껴서 이 모터는 계속 돌아가는데 과부하가 걸릴 때 그때 모터 에러가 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샤프트를 펼칠 때 일정 기간에 뭐 간섭이나 이런 부분들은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는데 안 펴지면서 모터 에러가 삐빅하면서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일 많이 나는 현상인데요. 가지고 다니는 그 24V든 36V든 배터리의 충전량이 모자라서, 예, 이게 샤프트가 펴지고 접힐 때는 순간 전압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압이 50%나 60% 이하가 됐을 때 얘가 펴지다가 삐빅하면서 모터 에러가 납니다. 예, 그렇게 세 가지 상황이고요. 일단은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처 요령입니다. 그러면은 초기화해서 되는 경우가 있고요. 초기화가 안 된다면, <clears throat> 바다에서 초기화가 안 된다면 수동으로 이거 샤프트를 올리고 내만으로 이동한 다음에 조치를 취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그 상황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Last resort is going to be doing the emergency stow procedure. Okay. And to do that, you are going to need some tools. You're going to need a Phillips screwdriver and a flat blade screwdriver. The first thing you're going to want to do is remove this side plate right here. Okay.
음향이 좀 끊기는 관계로 예, 영상 음향은 줄이겠습니다.
That can be set aside.
예, 여기서 잠깐. <clears throat> 일단은 그 울테라의 덮개, 예, 덮개 우측면을 탈거를 해야 됩니다. 탈거를 하실 때 여기 도라이버로, 십자 도라이버로 돼 있거든요. 볼트 길이가 굉장히 짧아요. 한 2cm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풀을 때 볼트가 바다에 빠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전용 볼트이기 때문에 또 구하려면은 또 시간과 그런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탈거하실 때 이 볼트가 바다에 빠지지 않게끔 유념하시고요. 두 군데 합니다. 앞부분하고 여기 뒤에 홈이 파져 있죠? 예, 이 두 군데를 탈거를 하시면 이 덮개는 빠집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예, 도라이버로 돌리죠. 예, 뒷부분에 미리 탈거를 해놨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탈거한 모습이고 내부 모습이거든요. 여기 보시는 검정색, 나사선이 있는 검정색 모터인데요. 요게 샤프트를 접었다가 필 수 있는 그 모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요 큰 뭉치는 이 가이드 모터 좌우 방향 전환을 하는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를 탈거를 하실 때는 일단은 트림 모터를 잡고 있는 이 브라켓, 여기 검정색 있죠? 무슨 콘센트처럼 생겼는 이 브라켓을 제거하면은 이게 수동으로 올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샤프트가 이 락장치가 되어 있어서 요 홈이 파져 있고요. 여기 브라켓이거든요. 락장치가 되어 있어서 요거를 제킹과 동시에 샤프트를 올리면 수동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요 두 개만 풀르면 올릴 수 있다는 거 계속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방향을 말씀드리고 있죠. 저기도 십자 드라이버로 풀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십자 드라이버로 푸시고요. 저것도 볼트가 굉장히 작아요. 예, 분실하지 않게끔 유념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 브라켓을 위로 제낍니다. 나오죠? 딸깍하면 이 두 개의 철 뭉치가 이 브라켓으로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트림 모터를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샤프트 여기 브라켓에 당기죠. 바깥으로 당기면서 샤프트를 올리면 수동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접히죠. 예, 여기 홈이 파져 있죠. 이 브라켓이 여기 돌출된 부분이 있죠. 돌출된 부분이 홈에 딸깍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클러치가 있어요. 클러치를 당기면서 올리시면 돼요. 자, 여기서 잠깐 이 샤프트를 올릴 때 기아 헤드 부분하고 이 샤프트 길이하고 여기 모터도 있고 하부에 또 모터도 있고요. 그래서 상당히 무거워요, 생각보다. 이 올릴 때 올리다가 손을 놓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요. 영상을 뒤로 돌려볼게요. 예, 트림 모터가 있죠. 트림 모터 뒤쪽 부분에 보시면 뒤쪽 부분이 볼트 너트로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 브라켓으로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만약에 올리시다가 손을 놓치게 되면 갑자기 퉁 하고 떨어지겠죠. 그 충격으로 인해서 뒤에 잡고 있는 그 브라켓이 깨지게 됩니다. 이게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는데요. 0.02mm 밖에 안 돼요, 두께가. 그래서 좀 철보다는 견고하지 못합니다, 생각보다. 망치로 치면은 깨질 거예요, 아마. 망치로 세게 치면. 그렇게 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리실 때 상당히 조심스럽게 천천히 올리신다는 거 그렇게 유념하시고요.
예, 다시 보시는데요. 지금 올리실 때 밑에 샤프트를 잡고 클러치, 요 클러치 있죠? 여기도 홈이 파져 있죠? 이걸 제끼면서 천천히 올리면 올라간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 가이드 모터를 사용하실 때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 울테라 가이드 모터가 상당히 편리한데, 일단 세 가지 사용하실 때 세 가지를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출조하기 전에 가이드 모터 전용 배터리를 항상 완충을 해야 된다는 거. 가이드 모터가 30% 이하로 내려가면은 불안불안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이제 파도가 많이 쳐서 1단계, 2단계, 3단계 속도 조절을 했을 때 저단계에서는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지 않는데 9단계, 10단계를 하루 종일 사용하게 되면 배터리 용량이 급격하게 감소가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배 보트나 이런 부분에는 배터리 잔량 표시계가 있는 게 좋고요. 아니면 볼트 게이지가 있는 게 좋습니다. 잔량 표시가 표시되어 있는 그 게이지 하나 설치를 하시면 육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항상 배터리를 충전 완충한 다음에 현장에 나가신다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울테라 가이드 모터 사용하실 때 샤프트를 펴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전선 배선 이쪽 꽈배기 전선 배선이 다른 부분에 간섭이 안 가게끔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스크류에 이물질이 감겼나 안 감겼나 그렇게 선장님 항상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낚시를 다녀오시면 이 내부에는 기본 생활방수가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그 나사선에 구리스나 이런 부분이 안 발라져 있죠. 요게 구리스를 발라버리면 또 이 그 자체 결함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요게 나사선이 100% 꽉 물려서 쭉 돌아가야 되는데 구리스를 잔뜩 발라놔 버리면 요게 유격이 생기겠죠. 그래서 불량인 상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제품이 요 상태로 나왔던 거는 이 제작자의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제작자도 여기는 구리스는 바르지 말고 사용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는 생활방수가 돼 있어요. 그래서 판매처에서도 하는 얘기가 항상 샤프트나 이런 부분들을 배 세척을 할 때, 민물로 세척을 할 때 여기도 고압 세척으로 하면 좀 위험합니다. 그냥 물 호스로 해서 세척을 해주시고, 이 내부도 물 호스로 해서 물로 집어넣어서 기본 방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 배선 같은 경우도 기본 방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척을 해서 항상 관리를 해주시는 게 이 울테라를 오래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하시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나 편리한 제품인 만큼 그래도 고장이 안 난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래서 바다에서 이런 대처 상황을 모르신다면 굉장히 난처하실 거예요. 이거를 샤프트가 내려왔는데 수동으로 올리지 못한다면 강제적으로 힘으로 올리다 보면 요런 브라켓이나 이런 부분에 파손이 돼요. 그러면 이거를 수리하려면 수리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요 트림 모터 가이드 뭉치 하나만 해도 20여만 원 해요. 요거를 뭐 여기만 뒤에 용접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통째로 다 갈아야 됩니다. 이 브라켓도 또 이게 탈거가 돼서 이게 이 브라켓이 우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것도 몇만 원 해요. 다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이니까요. 항상 울테라 가이드 모터를 편하게 쓰시는 것도 좋지만 그에 합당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짧게나마 울테라 가이드 모터 대처 요령, 예, 에러가 났을 때, 모터에 에러가 났을 때 간단하게 대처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순차적으로 지금 시즌이 돌아오고 있는데 울테라 가이드 모터를 국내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처 요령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사용법, 간단하게 사용법 그런 영상들을 계속 순차적으로 찍어서 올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